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를 주셨습니다. 고난주간 셋째 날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여 드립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유대인의 큰 명절 유월절이 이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 지나고 그 다음날 바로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유월절은 바로 애굽에서 나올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그들이 죽음을 넘긴 날, Passover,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신, 이스라엘을 살리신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누룩을 넣지 않은 떡과 음식을 먹는 무교절을 맞이합니다. 우리의 삶과 인생에 거짓됨이 없이, 그리고 허황됨이 없이, 누룩 없이 살아가는 오직 진솔한 예수 그리스도만 쫓아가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이 명절은 유대인에게 대단하게 큰 명절이었고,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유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고 방도를 구하며 있었습니다. 그들은 차마 유월절과 무교절, 이 명절의 때에는 죽이지 못하겠다고 모사를 꾸미고 있는 중에 예수님께서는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가십니다. 그리고 시몬의 집에서 식사할 때에 한 여인이 매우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져와서 그 옥합을 예수님의 발에 다 깨뜨려서 붓고 그 여인의 머리로 예수님의 머리를 그리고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립니다. 그 온 집안에 아름다운 나드 향이 아름답게 향이 퍼지고 진동합니다. 그리고 여인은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나병 환자 시몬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오빠를 살려주었기 때문에 이 여인은 너무너무도 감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이 향유를 깨뜨린 모습을 보고 분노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화를 내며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도다 하고 여인을 책망합니다. 사실 이 여인은 책망을 받을 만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여인이 그런 책망을 들어야 합니까? 바로 그 향유를 깼다고 책망하는 자는 돈궤를 맡은 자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돈궤를 만, 만든, 맡은 것은 물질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많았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 메시아가 되셔서 이 땅에 왕으로 세워지셔서 그들에게 권력과 힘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분으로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며칠 전부터 계속 나는 예루살렘에 죽으러 간다고 얘기하고, 마침내는 그리고 정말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시몬의 집에 가서 식사를 함께 하실 때에 여인의 행동을 보면서 그는 화를 냅니다. 그런가 하면 이 아름다운 나드향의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요, 그 책망을 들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어 아무 때라도 너희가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맞습니다.
우리는 어우, 당장 가난한 사람 도와야 될 텐데 하지만 우리의 삶에 가난하고 힘겹고 어려운 자들은 언제든지 우리가 도울 수 있고 언제든지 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언제 조금 도우면 될까라고 그런 도움의 때를 맞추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절기가 됐으니까, 때가 됐으니까 도와야지가 아니라 항상 우리는 연약한 자를 돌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 이제 예수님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잘 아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냥 인간적으로 잘 아는 것이 아니라 늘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앞에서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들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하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여 들었던 여인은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옥합과 향유는 바로 죽은 자에게 바르고 뿌리는 것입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대신 지시며 고통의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깨닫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여인과 또 대조적으로 물질의 눈이 어두워서 가난한 사람들의 이름을 파는 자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 여인에게 칭찬하시며 말하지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기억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가장 존귀하신 분, 가장 우리에게 값지고 고귀하신 분, 그 생명을 내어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분이기에, 그 생명으로 은혜로 우리를 구하신 분이기에, 바로 복음이시기에 그 복음 되신 예수님을, 그 은혜를 너무너무도 감사하며 그 앞에 자신의 믿음과 힘을 다하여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믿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잔치자리에, 식사 자리에 있는 여인과 또 그리고 책망한 자 중에 어디에 가까운 자들일까요?
바라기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마리아의 모습이 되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믿음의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그 은혜에 늘 감사하고 늘 고마워하고 늘 예수님을 아름답게 예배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 숭고하고 고귀한 믿음을 보인 것처럼 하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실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도 삶의 옥합을, 믿음의 옥합을 깨뜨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희생의 십자가를 예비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와 그리고 아직도 질병 가운데 연약함에 있는 우리의 귀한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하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사 우리를 고쳐주시고 낫게 하신 그 말씀에 힘입어 치유하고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